웬일인지 계속 울고 계십니다. 왜 울고 계신지 도대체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끊임없이 울고 계십니다. 이때 성도들이 교회에 들어오지만 웬일인지 혼자 울고 계시는 예수님을 보며 의아해합니다. 김집사도 교회에 들어와 울고 계시는 예수님을 봅니다.
어머, 예수님, 왜 울고 계세요? 하나님한테 혼나셨어요? 왜 우실까? 제가 선물 가져왔는데 이것 보시면 좋아하실 거예요. 짠! 이것 보세요. 제가 오늘 예수님 드리려고 헌금을 백만 원이나 가져왔어요.
예수님은 이게 아니야 라고 말씀이라도 하듯이 더 슬프게 우십니다. 이때 예수님이 울고 계신다는 소문을 들은 송권사도 불이 나게 달려옵니다.
아니, 예수님, 왜 울고 계세요? 제가 예수님 드리려고 요새 그렇게 몸에 좋다고 광고하는 건강보조식품이랑 용하다는 보약 한 통 지어왔는데.
여전히 예수님은 계속해서 혼자 울고 계십니다. 이때 주집사와 정집사는 교회 청소를 하기 위해 교회에 나옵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청소하려고 이렇게 왔어요. 자, 정집사 청소, 이제 우리 청소합시다. 그래요, 주집사.
한편 최권사는 한참 동안 아파트 수리 아저씨와 실랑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아저씨, 그러니까 교회 나오셔야 해요. 교회 다니셔야 한국도 가시고, 일단 우리 예수님 한 번만 만나보고 나서 그때 가서 안 다닌다고 해도 되니까 딱 한 번만 가요. 아, 나 진짜 이 아침 완전 끈질기네. 어휴, 진짜 알겠어요, 알겠어. 그럼 이번 주 딱 한 번 가는 겁니다. 알겠죠? 아이, 찐득이야, 찐득이. 아, 그러니까 당신은 관리비 안 내는 거예요. 우리가 관리를 공짜라는 건지 아셔? 아, 낼게요. 당장 낼게요. 어서 같이 가요. 예수님, 제가 한 영혼을 구해왔어요. 여기 좀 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나의 주변에, 나의 주위에 예수님 자신을 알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 때문에 너무 속상하신 나머지 울고 계시진 않을까요? 예수님께 많은 것을 드리고 많은 것을 봉사하는 것도 좋지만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영혼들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찾아가 봅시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더 이상 울리지 마세요.